안녕하세요. 선생님 클라쓰의 수학 익힘 풀이 시간입니다. 오늘은 수학 4단원 소수의 곱셈, 소수 곱하기 소수를 알아볼까요? 두 번째 시간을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수학 익힘책 58쪽, 59쪽입니다. 1번 문제는 어림하여 계산 결과가 5보다 작은 것을 찾아 기호를 써보는 문제입니다. 7.3의 0.8을 7의 0.8배로 어림하면 5.6이 되고 7.3이 7보다 크므로 7.3의 0.8은 5보다 큽니다. 니은 2.5의 2.5배는 2.5의 2배인 5보다 크고 디귿 3.9의 1.2는 4의 1.2배인 4.8보다 작으므로 5보다 작습니다. 따라서 계산 결과가 5보다 작은 것은 디귿입니다. 2번 문제는 보기와 다른 방법으로 계산해보는 문제입니다. 자연수의 곱셈으로 계산하기 방법으로 2.5 곱하기 1.4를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5 곱하기 14는 350입니다. 2.5는 25의 10분의 1배이고 1.4는 14의 10분의 1배이므로 결과값은 350의 100분의 1배인 3.5입니다. 1.25 곱하기 1.2는 소수의 크기를 생각하며 계산하기 방법으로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25 곱하기 12는 1500입니다. 1.25에 1.2를 곱하면 1.25의 1배인 1.25보다 약간 큰 값이어야 하므로 1.25 곱하기 1.2는 1.5입니다.
3번 문제는 가장 큰 수와 가장 작은 수의 곱을 구해보는 문제입니다. 보기에서 가장 큰 수는 96.3, 작은 수는 0.59이므로 96.3 곱하기 0.59를 곱하여 계산해 볼 수 있습니다. 96.3 곱하기 0.59를 분수의 곱셈으로 계산하기 방법으로 풀어보겠습니다. 96.3은 분수로 나타내면 10분의 963, 0.59는 분수로 나타나면 100분의 59이므로 96.3 곱하기 0.59는 10분의 963 곱하기 100분의 59가 되고, 분모는 분모끼리, 분자는 분자끼리 계산하므로 10 곱하기 100분의 963 곱하기 59가 됩니다. 963 곱하기 59는 93, 27, 96에 54, 99, 81, 53, 15, 56에 30, 59, 45이므로 56,817입니다. 따라서 10 곱하기 100분의 963 곱하기 59는 1000분의 56,817이 되고, 분수를 소수로 나타내면 56.817이 됩니다. 4번 문제는 1.27 곱하기 4.1의 값을 어림하여 결과값에 소수점을 찍고 그 이유를 써보는 문제입니다. 4.1을 4로 어림하면 1.27 곱하기 4가 됩니다. 1.27 곱하기 4는 5.08이므로 1.27 곱하기 4.1은 5.08보다 큰 값인 5.207이기 때문에 5.207이 되도록 소수점을 찍어줄 수 있습니다.
5번 문제는 GN의 학교에서 놀이터의 가로와 세로를 각각 1.5배씩 늘려 새로운 놀이터를 만들려고 할 때 새로운 놀이터의 넓이를 구해보는 문제입니다. 새로운 놀이터의 가로는 9.2 곱하기 1.5를 계산하여 구해줄 수 있습니다. 92 곱하기 15는 5, 20, 5, 9, 45, 2, 9, 1380입니다. 9.2는 92의 10분의 1배, 1.5는 15의 10분의 1배이므로 9.2 곱하기 1.5의 결과값은 95 곱하기 15의 결과값의 100분의 1인 13.8이 됩니다. 새로운 놀이터의 세로는 8.6 곱하기 1.5를 계산하여 구할 수 있습니다. 86 곱하기 15는 5, 6에 30, 5, 8에 40, 6, 8, 1290입니다. 8.6은 86의 10분의 1배, 1.5는 15의 10분의 1배이므로 8.6 곱하기 1.5의 결과값은 1290의 100분의 1배인 12.9입니다. 새로운 놀이터의 넓이는 13.8 곱하기 12.9를 계산하여 구해줄 수 있습니다. 138 곱하기 129는 98에 72, 93, 27, 91은 9, 28에 16, 23은 6, 21은 2, 8, 3, 1이므로 17,802입니다. 13.8은 138의 10분의 1배, 12.9는 129의 10분의 1배이므로 13.8 곱하기 12.9의 결과값은 17,802의 100분의 1배인 178.02가 됩니다. 따라서 새로운 놀이터의 넓이는 178.02제곱미터가 됩니다. 오늘도 선생님 클래스와 함께하는 즐거운 수학 시간이었습니다. 문제를 혼자 다시 풀어보면서 복습하는 시간을 꼭 가지도록 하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